짧은뜨기와 긴뜨기로 열두 단 그리고 여덟 단 이렇게 떴어요. 단수는 다르지만 이렇게 보세요. 길이가, 크기와 길이가 거의 얼추 맞았죠. 긴뜨기가 조금 더 길기 때문에 단수가 조금이어도 이렇게 됐습니다. 짧은뜨기와 긴뜨기 차이 느끼셨어요? 자, 이제 그러면 요 가장자리를 깨끗하게 마무리해서 끝내기로 하겠습니다. 먼저 짧은뜨기부터 할게요. 보시면 요 가장자리를 깨끗하게 짧은뜨기로 둘러서 정리할 거예요. 먼저 코를 하나 떠주시고요. 여기가 끝에 코였잖아요. 여기에 이렇게 짧은뜨기를 하나 떠주세요. 그리고 옆으로 갈게요. 이렇게 여기마다 하나씩 코를 떠줄 거예요. 여기 한 코 짧은뜨기, 그 다음 이렇게 여기 사이사이 코를 떠줍니다. 그 다음은 여기, 그 다음은 이렇게 벌려서 여기 단과 단 사이에 코를 떠주는 거예요. 그 다음은 여기 천천히 같이 해봐요. 여기 짧은뜨기, 그 다음 여기, 그리고 그 다음은 여기겠죠? 그 다음은 여기, 그 다음은 요거, 그리고 여기 코, 그 다음 아까 첫 번째 걸었던 첫 번째 코가 여기에요. 그쵸? 기억나죠? 거기에는 이렇게 하면 여기가 많이 빠지니까 빼주고요. 요 첫 번째 코 끝부분 여기에다가 한 코를 더 떠주세요. 아까 떴죠 하나. 그 위에 부분인 여기다가 한 코를 더 떠서 이렇게 두 코가 떠지게 됐어요? 이렇게 여기에 두 코, 가장자리 이 모서리라 그래요. 요 끝부분에는 두 개, 한 코에 두 개 이렇게 돌려서 이제 여기 여기에다가 떠줍니다. 또 한 코씩, 한 코, 다음 코. 음, 그래서 끝부분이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게 이렇게 두 개를 떠주면 끝부분이 동그랗게 나옵니다. 계속해서 여기 부분, 또 여기 부분, 여기 코 이렇게 당겨서 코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여기 코, 여기 코. 음. 자, 또 여기도 가장자리 코 왔죠? 이 부분, 이 부분인데 코를 빼주고, 네, 여기 부분에다가 이 부분에다가 두 개를 떠줍니다. 하나, 두 개. 한 코에 두 개. 아까처럼 한 코에 두 개 떠주세요. 또 이 옆에도 아까 뜬 것처럼 음흠, 여기 부분, 또 여기 부분, 이렇게 단의 옆부분에 단마다 코를 떠줘서 가장자리가 깨끗하게 마무리되도록 떠주세요. 음. 여기도 아까 열두 번째 단을 뜨면서 요 첫 번째 코에다가 이렇게 걸어놨어요. 여기 몇 개 떠야죠? 가장자리니까 두 개 떠주세요. 하나, 두 개. 여기도 이렇게 동그랗게 되게. 그리고 이제 나머지 맨 마지막 단 부분 한 코씩 짧은뜨기로 떠줍니다. 짧은뜨기.
자, 여기까지 떴어요. 그러면 아까 우리가 첫 번째 가장자리 한 코 떴죠? 여기도 맨 처, 처음이자 마지막 코인 여기에 한 코를 더 떠줘서 두 개가 되게 떠줍니다. 그 다음 요 끝을 이제 마무리해주고 끝낼게요. 어때요? 모양이 이게 거의 예쁘게 완성이 되어 가죠? 이렇게 실을 잡아당기고 두, 여기 첫 번째 코 아까 떴던 거 하나, 또 나머지 뜬 마지막으로 꼰 뜨개 두 개 사이에 이제 빼뜨기를 연결해 주는데 이렇게 연결을 해보세요. 뺀 다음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빼뜨기를 이쪽에 있는 코에서 이렇게 넣어서 요거를 넣어서 음, 이 상태에서 먼저 있는 코에다가 먼저 만들어준 코에다가 끼우고 돌린 다음 넣어서 실을 당기면서 이렇게 빼뜨기를 해줍니다. 그러면 조금 더 가장자리가 이렇게 예쁘게 좀 빼뜨기가 되는 것 같아요. 가위로 이제 잘라서 마무리를 합니다. 요 이제 가장자리의 실은 바늘을 이용해서, 어, 솔기 바늘을 이용해서 감춰줄 건데 어때요? 예쁘게 되었죠? 그럼 이번에는 아까 떴던 음, 긴뜨기, 긴뜨기, 어, 컵받침 정리하겠습니다. 아까 한 방법이랑 똑같아요. 코, 이번에는 기둥코 두 개 안 셉니다. 그냥 코로만 하나 세워주시고요. 맨 마지막 코가 여기잖아요. 그쵸? 여기. 여기다가 하나 떠주세요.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또 하나 떠줄 거예요. 여기에 아까처럼 이렇게 하나 칸마다 이렇게 이렇게 떠주세요. 여기는, 여긴 여덟 단이었고 여긴 열두 단이기 때문에 여기는 중간중간 한두 코씩 더 떠줄 거예요. 이렇게 떠주고 여기도 떠주고 내 거를 보면서 이렇게 코마다 단마다 여기도 떠주고 다음 여기도 떠주고 여기도 떠주고 다음 여기도 떠주세요. 그러면 또 맨 마지막 단 여긴 데까지 왔어요. 여기다가는 몇 개 떠줘요? 두 개. 가장자리는 하나, 여유 있게 떠주세요. 두 개. 이렇게 가장자리가 잘 정리가 되게. 그리고 요 사이에 코를 이렇게 여기를 너무 빡빡하게 되면 이렇게 울어버려요. 여기를 조금 여유 있게 실을 너무 타이트하지 않게 해갖고 이게 이렇게 잘 펼쳐질 수 있도록 짧은 뜨기로, 긴 뜨기로 만든 음, 컵받침이지만 가장자리는 짧은 뜨기로 이렇게 마무리해주는 게 깔끔합니다. 이렇게 또 끝부분 왔죠? 끝부분 빼고 요 부분인데 이 부분을 잡아당기면 밉잖아요. 그래서 여기 이렇게 조금 요거 여기 하나 앞부분 여기다가 두 개, 하나, 두 개 떠주시고요. 자, 여기 하나, 여기 또 음, 내가 뜬 것마다 음, 여기 그리고 여기도 연결 지어주는 곳마다 자, 여기도 하나 떠주세요. 다음 여기도 하나, 이렇게 코마다 단마다 가장자리에 하나씩 떠줘서 이 끝에가 음, 예쁘게 마무리가 될 수 있도록 여기도 하나 떠주시고, 음, 아까 떴던 음, 여기 부분, 여기 아까 끝부분에 여기도, 여기가 끝부분이죠? 몇 개? 두 개. 하나, 두 개. 이제 마지막 여기만 남았습니다.
가장자리 마무리는 이렇게. 자, 여기 맨 마지막 아까 한 코 떴던 부분 왔어요. 또 한 코 떠주시고요. 아까 우리 했죠? 이렇게 한 상태에서 돌려서 첫 번째 끈, 첫 번째 뜬 요 코에 이렇게 돌려서 넣은 다음 마지막 코를 이렇게 당겨서 빼기. 이렇게. 그리고 가위로 잘라주세요. 음, 짧은뜨기 컵받침, 그리고 긴뜨기 컵받침이 되었습니다. 아, 가장자리 여기 남은 실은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드린 요 바늘, 솔기 바늘을 이용해서 이제 감추면 됩니다. 끼워서요. 요 뒷부분에서 실 사이로 이렇게 꽂아서 풀리지 않도록 요 실 사이로 이렇게 이렇게 숨겨주세요. 그리고 조금 더 길게 해도 좋고요. 가위로 잘라주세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 음, 처음 시작한 실이어서 여긴 잘 묶여져요. 음, 요 사이로 보이지 않도록 밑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.
숨겨줍니다. 됐죠? 깔끔하게 되었죠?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러분한테 드린 바늘을 이용해서 뒤에서 여기 아까 빼뜨기 한 부분이잖아요. 다시 한번 돌아가서 빼뜨기 한 게 빠지지 않도록 이렇게 한번 감아주고 뒤쪽으로 이렇게 숨겨주세요. 잘 못하겠어요 하는 친구는 요거는 엄마한테 좀 도와달라고 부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엄마들은 여러분보다는 조금 더 잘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이 가장자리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깨끗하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아, 여기에 이렇게 장식으로 이렇게 마커를 달 수 있어요. 요거는 선생님이 많이 있거든요. 선생님이 토요일날 갈 때 가지고 갈 테니까 만든 친구들, 요거 달아도 좋고 안 달아도 좋은데 달고 싶은 친구들은 선생님이 가져갈 테니까 필요한 만큼 가져가셔서 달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잠깐만요. 어떻게 사용하느냐면 이렇게 컵을 이렇게 받치는, 따뜻한 커피, 차를 받, 음, 받치는 용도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이렇게. 자, 이제 토요일날 수업을 하고 나면 한 삼 주, 사 주 정도 우리 뜨개질반이 쉽니다. 그러면 여러분이 긴뜨기, 짧은뜨기, 또 한길 긴뜨기도 이용해서 이렇게 컵받침 만들으셔서 가족들이랑 잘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어렵지 않고요. 열심히, 어, 긴뜨기, 짧은뜨기 연습하시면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 토요일 날 수업 시간에 만나요. 안녕.